책장이 있는데 이게 최후의 만찬이라든가 이걸 이제 이 맞춰줍니다.
아, 맞아요. 최후의 만찬. 근데 이게 랜덤이거든요.
어, 네, 순서가 이 완전 랜덤입니다.
네.
이렇게 맞춰주면 열립니다. 그 다음에
저 퍼즐이 랜덤이었는데?
네.
아, 근데 최후의 만찬이 너무 빨랐던 것 같은데 저분들 뭐 먹지도 못했어요 방금.
<laughs>
과연 이번에 만찬 시간은 십팔 분에 시작했습니다. 이분들의 만찬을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칠 초 먹었습니다.
그러면 속임수는 이거네요. 아, 요거네요.
속임수는 한 몇, 얼마 정도 했겠나요?
어, 속임수는 리얼 타임을 하면 십오 분 이십 초대 정도 걸리고요.
십오 분 이십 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로딩을 빼면은 십사 분 오십칠 초 걸렸습니다.
와, 좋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십오 분 엔딩!
그럼 이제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 이 점 일 버전이 좋은 게 이 오프닝 컷신을 넘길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아, 이 컷신을 넘겨. 오, 그러네요.
이렇게 넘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문 열고 컷신 나오는데 넘겨주세요.
아니 벌써 넘겼어요?
그 다음에 이 학년 십 반 가면 또 컷신이거든요.
네. 이 학년 십 반.
넘겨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 약간 이제 컷신을 이 정도면 컷신 만든 분이 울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학년 십이 반 와서 그림 조각 먹, 먹어보고, 먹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주세요.
네.
그럼 가다 보면 아까 들어갔던 이 학년 십 반 앞에 이 학년 구 반이 있어요.
이 학년 구 반.
이 문을 열고 이 안에 그림 조각도 먹어줘요.
아, 벌써 그림 조각 네 개 중에 두 개를 먹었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로 바로 방송실까지 갑니다.
방송실.
그 앞에 가면 귀신이 있어요.
이것도 귀신 있죠? 여기에 또 그림 조각 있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이걸 또 눌러줍니다. 그 안에서 귀신이 연설을 하고 있어요.
아, 그쵸. 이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네요.
네, 문이 잠겨있다 들어갈 수 없어요.
네. 화이트데이 speedrun에 glitch가 있나요?
있어봤자 이 벽, 이 지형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데 이게 일 점 삼 버전 이후로 막혔습니다.
네. 아, 막혔군요.
그 안에 들어가서 그림 조각 먹어요. 그러면 이쪽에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일 층.
그럼 이제 왼쪽에 학적부실로 들어가서 이 안에 그림 조각이 또 있어요.
아니, 벌써 네, 벌써 네 개를 모았습니다.
그럼 이 안에 들어가서 절단기를 먹어주시고, 그럼 복도가 이 쇠사슬로 잠겨 있거든요.
네.
이제 이거를, 이걸 이제 쇠사슬로 끊어줍니다.
아, 그쵸. 잠겨있죠. 어. 아니, 템 쓰는 속도가 네.
그럼 이거 비밀번호 육삼칠입니다.
아, 정해져 있죠. 이거 이제 고정.
그럼 이 안에서 집인형 먹어요. 그 다음에 저 복도 끝까지 쭉 가주세요.
음.
나가려면 일단 열쇠가 필요한데 열쇠는 이 학년 오 반에 사물함에 있습니다.
네. 아, 이 학년 오버 사무랑. 아, 아니, 그냥 열쇠 먹는 속도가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그냥 어디 있는지 알고 지금 점도 맞추고 그냥 사물함을 열면서 열쇠까지 자연스럽게. 그게 은근 어렵거든요. 점이 저 존만해가지고. <laughs> 와, 그림 네 개 꼽는 것도 저 인벤토리를 보질 못했어요.
저 앞에 귀신이 있어요.
네.
이 귀신은 무시하고 지나갈 겁니다.
무시하고.
귀신 따위가 speedrun인데 우리는 느려 빠져가지고 뭘 할 수 있는데 니가. 어, 귀신 뭐 아무것도 못해요. 열심히 저 문도 막아보는 발악하지만 바로 열고 나가버리기.
그 다음에 이제 학적 부실을 다시 돌아오면 이제 부-, 부적을 이제 복사를 하거든요.
네.
이것도 넘겨줍니다.
와.
그럼 이제 이 상태로 이 학년 육 반으로 가시면 돼요. 그럼 아까 그림 조각에 나왔던 장소가 이 학년 육 반이거든요.
아, 저 그림 조각 네 개를 합치니까 이 학년 육 반이 보였던 거군요, 거기에.
예, 이제 거기에 차원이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
음.
아무튼 그렇게 돼서 이제 거기서 의식을 치를 수 있게 됩니다.
그니까요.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아까 인쇄한 부적하고 인형을 합쳐갖고 이제
부적을 각성시킬 수 있는 거군요.
보면 이제 이렇게 부적이 있는데 일단 스태미너를 좀 채우겠습니다.
네. 아, 스태미너를 채우기 위해서.
일단 부적을 먹자마자 나가줘요, 반대로. 그럼 이제 백기불치 뭐 이게 첫 번째 부적이거든요.
네.
그럼 이제 이걸로 이제 삼 층에 있는 낙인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와. 아니, 요즘 스팀에서 구십 분 미리 보기 플레이를 이제 열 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 그 얘기 하더라고요.
네, 이제 구십 분을 미리 풀어주고 이 게임을 살지 안 살지를 정하자, 정하게 해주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그걸 듣고 진짜 약간 아, 이거 speedrunner들 어떡하지?
<laughs>
아, 구십 분 만에 깨버리면 어떡하지? 이게, 이게 악용하려고 한 게 아닌데 깨버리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게 그러면 괜히 우리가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피아노 네 번째, 여섯 번째, 첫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이거 골라주면 열립니다.
네. 와.
그럼 이제 이 안에 또 그림 조각이 있어요.
방금 순간만큼 베토벤도 놀랐어요.
<laughs> 그 다음에 과학실에 주기율표가 있는데 저희는 답을 알고 있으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쵸?
이 층으로 내려가 주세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상담실에서 또 그림 조각 먹어주시면 됩니다.
아, 여기 그림 조각.
여기 그림 조각.
아니, 동선이 아름다워요.
어, 하다 보니까 동선이 그냥 자연스럽게 고정이 되더라고요.
그니까요. 아니, 이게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외우기가.
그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두 개, 오른쪽으로 세 개, 그 다음 오른쪽 하나, 오른쪽 둘, 그 다음 왼쪽으로 하나 하면 열립니다.
<laughs> 아니, 자물쇠가 여러분들 다 활성화되기 전부터 돌리고 계셨어요. 보셨어요, 방금?
왼쪽으로 두 개, 오른쪽으로 세 개. 그럼 이제 이 상태 다음으로 갈 곳은 이제 사 층입니다.
사 층.
지금 스태미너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어떻게 하는 거죠?
이 소, 소리가 단계가 있어요. 이 단계별로 이제 스태미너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호. 여러분들 화이트데이 스태미너 표시를 안 해줬다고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겁니다. 이 소리로 인해 이 스태미너를 확인할 수 있는데 왜 몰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점토 먹은 거 여기다 끼워주시고, 아까 여기 문을 미리 열어놨거든요. 일단 그거 하기 전에 scraper로 이걸 떼어내줍니다.
네. 와, <laughs> 스크래퍼 태어내는 속도.
그럼 그 사이에 이제 이게 나오고 이제 이거를 여기다 가마에다 넣어줘요.
네.
그럼 이제 저희는 그림을 끼우러 갈 겁니다.
그림을 끼우러 가는군요. 어, 벌써요?
예, 벌써 그림 네 개 다 모았습니다. 그럼 부적 먹어주시고, 그럼 이제 다 끝나 있거든요.
와.
그럼 이제 먹어주시고, 그럼 이제 생물실 아까 문을 미리 열어놨어요. 이 좀이라도 빨리 들어가려고.
네.
그럼 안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냉장고 지금 스태미나가 없거든요. 이제 이걸 완료하자마자 재시작을 해줄 거예요.
네.
자, 메인 메뉴 나가줘요.
아, 스태미너를 채우기 위해서?
그럼 이제 스태미나가 다시 리셋이 되거든요. 네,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 상태로 다시 본관 일로 넘어가면 돼요.
아니 이게 화이트데이 같은 이런 speedrun, speedrun일수록 여러분 디테일 싸움이 되거든요. 아시죠?
네.
네, 이런 speedrun은요 어쨌든 걸어다니는 걸로 이제 길 찾으면서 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쉽게 볼 수 있잖아요.
네.
대신 이게 최상위권을 가려면 디테일 싸움이 엄청나요. 이게 디테일이 미쳤다 진짜.
그럼 여기 삼 층이니까 일 층까지 쭉 내려가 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학적, 학적부실로 다시 도, 돌아오면 이제 이거 인쇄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이것도 스킵해 줍니다.
아, 인쇄를 다시 할 수 있군요. 아, <laughs> 네, 컷신은 다 넘겨.
그 컷신은 그냥 넘겨요. <laughs> 그럼 이제 이 상태로 다시 본관 이의 상담실로 돌아가면 되거든요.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이제 거기서 아까 처음에 부적 만든 것처럼 이번에도 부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 이 게임이 분명 귀신이 많이 방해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아, 음, 음. 저 귀신을 못 보고 있어요. <laughs> 아니 이게 귀신이 glitch 쓰면서 쫓아오는데 왜 안 보이지? 귀신도 지금 열심히 찾고 있지만 귀신이 좀 불쌍하네.
이게 동선만 맞으면 귀신은 한두 번밖에 안 보이긴 하거든요.
네.
이 귀신 볼 틈도 없이 그냥 바로 넘겨버렸었어요. 자, 부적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제 얘 보면 미리 먹을 수 있거든요.
와. 와.
그 다음에 문 열고 이제 여기다 이제 만든 부적을 쓰는 거예요.
그쵸?
그럼 이제 앉아서 스태미나 잠깐 채워주시고요.
아, 이 틈틈이 앉아서 스태미너 계속 채우고 있군요. 앉는 게 더 스태미너가 많이 차나요?
앉는 게 서 있는 것보다 한 두 배 정도 빨리 차요.
와, 몰랐어.
그 다음에 앉더라도 움직이면 스태미나가 안 차요. 반드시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아.
그럼 이제 이 복도 지나가다가 가, 가끔 귀신 나오거든요.
나 가끔 귀신 나오잖아요.
근데 어, 예, 나왔네요.
어, 예.
거미 귀신.
근데 공격은 안 하니까.
예, 해, 해는 안 끼쳐요.
네.
<laughs>
착한 친구입니다.
귀신 벌써 둘 나왔네요. 그럼 이제 드디어 신관입니다.
드디어 팔 분 만에 벌써.
네.
벌써 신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미술실에서 그 별자리 펜 만들었잖아요.
아, 별자리표 만들었죠.
그럼 이제 이거를 사, 삼 층에서 사 층 올라가는 계단에다 쓰고 이제 재시작을 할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스태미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거든요. 이게 여기서 재시작 안 하면은 이제 교실 돌아다니는 도중에 스태미나 바닥, 바닥에 나서 타이밍이 꼬여버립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보여버려. 오케이. 별자리표 삽입해주고 바로 나가기.
그 다음에 다시 이야기를 눌러주시면 밑에서 이제 경찰이 소환돼 있어요.
네.
그럼 이제 이 사망신들이 있는데 이 사망신 그림하고 똑같은 걸 열어주시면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제일 처음에 여기 들어갔는데 여기는 일단 왼쪽에 있어요.
어, 왼쪽에 있군요. 하나씩 그림을 확인할 필요가 없구나.
네.
네, 귀신 또 나왔는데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그 다음은 이거 현무라 부르죠, 저거.
네.
이거는, 이거는 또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거 랜덤인가요, 근데 혹시?
아, 이건 고정입니다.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타이밍 맞게 가면 이제 저 경찰이 올라올 때 전 내려갈 수 있어요.
와.
이 타이밍 안 맞으면 발각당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타이밍 맞추면 이제 발각당하지 않고 이제 편하게 찾을 수 있어요.
칼 타이밍이네요, 진짜.
그 다음 여기도 이제 오른쪽 열어주시고, 그럼 이제 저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저기 있어도 어, 귀신 나왔네요. <laughs>
아니, 괜찮아. 해를 끼치는 귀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앞에 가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마지막인데, 여긴 이제 왼쪽입니다. 그럼 이제 컷이 나오는데 넘겨주고요. 그럼 이제 경찰이 밑에 소환되거든요. 위치가 바뀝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오컬트부가 열렸는데 이제 여기서 부적이랑 그다음 문서를 먹어줄 거예요. 이 문서를 먹어야지 이제 트리거가 되거든요.
아, 이 문서가.
그럼 이제 상황 오반에 가면 이렇게 울고 있는 귀신이 있어요.
네, 울고 있는 귀신.
자, 문서 먹어줘요. 이 문서를 먹어줘야 트리거가 됩니다. 그럼 이제 가다 보면은 여기서 이제 도시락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 도시락 먹어서 이제 또 나갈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안에 이 앞에 경찰이 있어요. 네, 무시해줍니다.
아, 한 대쯤은 뭐.
그 다음 교실로 다시 들어가서 이거 먹어주시고 이쪽으로 나가서 이제 삼 층에 자판기가 있어요. 그쪽으로 가서 이제 캔커피를 뽑으면 됩니다.
그쵸, 지금 여러분 뭐라고 있는 거냐면요. 저 울고 있는 애가 일진들한테 이제 심부름 당하는 빵 셔틀 같은 애예요. 그래서 저 친구가 이제 빵 셔틀을 심부름 받아서 저희가 대신 예, 이렇게 빵 셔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죽어서도 빵 셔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목마르니까 마실 거 사오라 해서 마실 걸 사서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럼 이제 경찰이 또 절 놓치고 저쪽으로 가고 있죠.
네. 와, 템 먹는 게 진짜 깔쌈하다. 일진들이 막 보면 막 담배 막 숨기고 그러잖아요. 그 애들한테. 그런 것 마냥 지금 우리가 또 담배 심부름까지 어, 선생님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이거 이제, 이제 걸릴 거예요, 슬슬. 짠! 피해줍니다. <laughs>
피한 게 맞죠? 앞이 그 새빨간데요?
아우, 한 대쯤은 맞을 수 있습니다.
네, 그쵸.
그럼 벌써 스태미나 벌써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네.
그럼 이제 앞에 담배를 먹으면 또 체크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것을 제시해 줍니다.
아.
여기서 먹자마자 바로 나가줘요. 로딩이라고 떠 있는 거는 로딩을 제외를 시키는데 이제 그 사이에 메뉴에서 있는 시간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아, 그니까요.
그래서 그것도 빨리 스페이스를 연타해서 눌러줍니다.
예, 뭐 반반 같은 거 봐도 저희 제가 빨리 가, 빨리 나갔다가 빨리 들어가잖아요. 그런 이유가 이게 speedrun이 로딩 시간을 빼줘요. 그렇잖아요. 왜냐면 컴퓨터마다 로딩 시간이 좀 다르니까. 그래서 다 같이 로딩 시간을 빼서 계산을 하는데 지금은 리얼 타임으로 재고 있으니까 안 빼고 있는 겁니다. 저 빵 셔틀도 저한테 셔틀 시키고 도망갔습니다. 네.
그 다음 컷신 나오는데 넘겨줘요. 그럼 이제 이 귀신이 위에서 떨어졌거든요. 그럼 이제 떨어진 자리에 이제 배터리가 있습니다.
네.
네, 건치용 건전지가 있죠. 이제 이거를 오컬트부에 다시 들어가서 이제 이걸 끼워주는 거예요.
아니 벌써 십사 분 이십 초인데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열쇠를 먹어줘. 열쇠만 먹으면 돼요.
네, 열쇠만 먹, 먹으면 되는군요.
그 다음에 이게 로딩을 제외하고 할 때는 이게 재시작을 하는데 이 지금 재시작 없이도 이, 갈 수는 있거든요.
네.
아슬아슬하게.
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로딩이 없어도 아슬아슬하게 갈 수가 있대요. 이 열쇠가 지금 어디 열쇠죠?
어, 삼 층 음악실에 있는 피아노 의자였습니다.
아.
그럼 이제 거기에 이제 또 김지현의 문서라고도 따로 있어요. 그럼 이제 거기에 있는 열쇠를 먹으면 또 사 층에 있는 연결 통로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스태미나는 이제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악실 들어가서 열쇠를 꽂아줘요. 그 다음 먹고, 먹고 그 다음에 또 재시작을 해줍니다.
아. 진짜 딱 되네요.
그러면 이제 다시 들어오면 이 열쇠가 또 있어요. 이것도 먹어줘야 돼요. 이거 안 열면은 갈 수가 없습니다.
음.
이 열쇠 먹는 이유가 이제 다른 방법으로 가려니까 낙인으로 막혀 있어요.
네.
그 이제 낙인은 안 막힌 곳이 이제 사 층 통로입니다.
아, 다 낙인으로 막혀있어서 낙인이 안 막힌 사층 통로를 이용해야 되는 거군요, 이게.
네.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가면 아까 미술실 왔던 여기로 가면 문이 또 있어요.
네.
또 열쇠를 쓰-, 써줘요. 이것도 쇠사슬로 잠겨 있거든요. 이 미리 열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앞에 보면 여기 부적이 있어요. 이거 백, 백기불침부로 없애줍니다.
어, 부적 있어요. 아, 이 부적 세 개로 같은 색깔들끼리.
왼쪽에 있는데 왼쪽은 갈 필요 없습니다.
아, 왼쪽 갈 필요 없고.
이 상태로 쭉 직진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어딜 가도 벽과 한 몸이에요. 이 맵의 중앙이라는 곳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이분이.
그 앞에 가면 이제 사기 불침부가 있어요.
네.
이것도 사기 불침부를 제일 나중에 먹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씁니다. 그럼 이제 이 상태로 삼 층으로 가죠. 그럼 이제 우리의 목, 저희의 목적지인 이제 서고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서고 가는 쪽에도 이제 사기 불침부가 있어요.
아, 아, 이거 부적 이름들도 다 외우셨네요.
예, 이게 뭐 원래는 생긴 모양을 외웠는데 그냥 이름을 외우는 게 편하더라고요.
네.
그럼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 책장이 있는데 이게 최후의 만찬이라든가 이거를 이제 이 맞춰줍니다.
아, 맞아요. 최후의 만찬. 근데 이게 랜덤이거든요.
어, 예, 순서가 이 완전 랜덤입니다.
네.
어, 지금 키가 좀 꼬여서 그러는데 이렇게 맞춰주면 열립니다. 그 다음에
저 퍼즐이 랜덤이었는데?
예, 그 다음에 이거 컷신 나오는데 이것도 넘겨줘요.
네.
그다음에 나가는 길에 컷신 또 나오거든요.
네.
이것도 넘겨줍니다. 그 다음에 방향을 전환해서 아까 삼 층으로 왔잖아요.
네.
그럼 이제 삼 층으로 왔으면 이쪽으로 다시 데려가면 돼요. 되돌아가면 돼요.
아, 근데 최후의 만찬이 너무 빨랐던 것 같은데 저분들 뭐 먹지도 못했어요, 방금.
<laughs> 주작의 결과인데 이것도 넘겨줍니다. 그럼 이제 문을 열었어요. 그럼 이 상태로 이제 이 층 계단을 가면 엔딩이 나옵니다.
오. 이번에 볼 엔딩이 지금 속임수를 보는 거죠?
속임수를 본 세이브로 진행한 거라서 이제
아, 엔딩을 속임수를 보겠다는 게 아니었구나, 아까 투표가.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를 넘어가면 불협화음 엔딩.
네.
와, 잠시만요. 멈출게요. 불협화음 엔딩은 최고 기록이 몇 분이세요?
어, 최고 기록은 로딩 포함해서 리얼 타임으로 십칠 분 오십일 초.
네. 와, 이것보다 거의 이십 초가 더 빠른 거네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이 스런을 할 때는 업보 엔딩이랑 불협화음 엔딩이 똑같거든요, 진행이.
네. 네.
그래서 실제로도 종목은 똑같은 걸로 취급을 해요.
아, 네.
근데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이제 마라톤을 할 때 이 불협화음 엔딩이랑 업보 엔딩의 컷신 길이 차이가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러면 이제 또 업보
네가 누구?
네.
엔딩이 불협화음 엔딩보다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더 길게 나와요.
와, 아, 진짜 좀 차이가 크네요.
예, 연출이 좀 길게 나옵니다.
네. 아니, 뭐 제가 메이드 같은 거 입히고 싶었는데 남녀노소 다.
정수진 봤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
누가 수진이 목소리를 흉내내서
그것보다 회를 꽂은 사람이 너야?
아, 선생 스킨이랑 강서연 스킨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 심형 사진을 모으면은 얻을 수 있습니다.
수진이가 죽었다면서 그것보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제, 이제 진행된 이제 진행 수, 빌드가 좀 많이 바뀝니다.
어, 어, 진엔딩 빌드는 여러분 좀 새롭답니다. 한번 기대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하나, 둘, 셋. 좋아요. 에피소드 투 진엔딩은 처음부터 좀 빌드가 바뀌었다는 거죠.
네. 이 학년 구 반을 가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아까는 사진을 무시하고 갔잖아요. 이번에 사진을 전부 회수를 해야 돼요.
그쵸. 진엔딩은 여러분들 사진을 다 모아야지만 진엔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덟 개 중에 한 개 모았습니다. 마지막 두 개는 이제 신관 이벤트 이후에 얻을 수 있습니다. 아까는 바로 학조 부실로 갔는데 이번엔 또 한, 한 칸을 더 내려갑니다. 거기 사진이 두 번째 사진이 또 있어요. 그래서 한 칸 내려가면 여기 사진이 있습니다.
어. 사실 저런 거 숨어 있어서 좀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네, 약간 숨은 거 찾기 이런 느낌이라서요.
네.
보물 찾기 비슷한 느낌. 그럼 이제 여기서 절단기를 회수하고 또 일 층에 쇠사슬 끊어줍니다. 그래서 회수하고 이 학년 육 반으로 갑니다. 그럼 이제 이 학년 육 반은 간 이후에 이제 또 진행되기 때문에 또 루트가 달라집니다. 여기
확실히, 확실히 진엔딩이 좀, 어, 거미귀신 진짜 많이 나온다 이번에.
거미 귀신.
원래 저렇게 안 나오던데.
그러게요.
그 뭐 목매단 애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네, 맨 처음 할 때 한 번 나오고,
네. 근데 못 봤잖아요 우리 막.
네, 그다음 여기서 이번에 아까 뒤로 갔는데 이번에 앞으로 갑니다.
네.
이쪽으로 갑니다. 그럼 이제 계단으로 가서 이 층으로 갑니다.
오, 여기가 이쪽으로 가는 게 사진 때문에 그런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안 먹었으면 이제 다, 다음에 먹을 기회가 또 몇 번 있긴 있어요.
음.
근데 이쪽으로 오는 게 효율이 좀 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오면 여기 사진이 있어요. 이러면 이제 여기서 사진 세 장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층 가면 사진이 있는데 사진은 미리 안 먹을 거예요. 부, 이,
아, 나중에 본관에 와야 되는 일이 있으니까.
네, 이 부, 부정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이 스태미나 슬슬 모자랄 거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는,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로 자물쇠 풀 때 앉아서 풀, 풀면, 이 앉아서 풀면 스태미나도 빨리 차거든요. 그럼 이번에 컴퓨터 뒤에 사진이 있어요. 사진 먹어줍니다.
조금이라도 스태미나 아끼기 위한 방법.
그래서 부적 미리 먹어줍니다. 먹고 그다음 나가서 그다음 이게 순서 중요해요. 부적을 먹고 사진을 먹어야 돼요.
어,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해야지 좀 더 시간 낭비가 덜합니다.
아, 아, 그래야 문이 그게 봉인이 풀릴 때까지 시간 동안 사진을 먹을 수 있으니까.
네.
그 다음 여기서 방법이 달라요. 아까 왼쪽으로 갔는데 이번에 쭉 갑니다.
네.
그 안에 가면 사진이 한 장 또 있어요.
여기 화장실에.
그래서 얻고, 그럼 이제 여기서도 이제 진행 순서가 좀 달라집니다. 이제 배터리를 얻고, 그 다음에 열쇠를 얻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인벤토리를 좀 줄이기 위해서 여기서 사진을 좀 몇 장을 쓸 겁니다.
음.
그래서 사진을 쭉 써줍니다. 얻은 것만큼. 그럼 이제 여, 여섯 장이거든 지금. 그럼 이제 나머지 두 장은 이제 이거 이후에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서고를 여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여기도 방법이 달라요. 이 안에 사진이 한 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최후의 만찬을 안 하고 사진을 먼저, 사진을 먼저 획득을 하고 그 다음에 퍼즐을 합니다.
아, 오른쪽에 있는 사진부터. 과연 이번에 만찬 시간은 십팔 분에 시작했습니다. 이분들의 만찬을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칠 초 먹었습니다. <laughs>
시작!
아, 이제 부적, 맞는 부적을 맞춰주면서 지나가야 되는 것이죠?
백기, 악기, 사기, 사기, 악기, 백기 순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야, 이걸 외우셨군요. 보고 맞추는 게 아니군요. 하긴 부적도 안 보고 꼽고 있어요. 인벤토리 어디에 있는 부적이 있는지. 이게 인벤토리 컨트롤인가.
그 다음에 이제 백호의 결계를 확인을 하고 빨리 넘겨줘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달리기.
이게 또 빨리 넘기면 경찰이 순간 저를 인식 못하고 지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방금처럼.
그리고 이 상태로 아까처럼 똑같이 파란색 카드키 먹는데 이번에 조-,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오.
진행딩이 되면 이번엔 이, 이 안에 문서가 있어요. 이 문서를 먹어야지 진행딩 조건이 발동이 돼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카드키까지 획득해주고 초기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국화 먹어야 돼요.
국화? 아, 맞아. 국화 진행지 루트.
네, 가서 여기 분실물실이 열렸어요. 이제 원래는 잠겨있는데 이제 강서연 아버지가 나와서 이거 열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기, 일기까지 먹어야 돼요.
음.
일기 먹고 그 다음에 다시 왔던 길 돌아갑니다.
오.
어, 뒤로, 뒤로 걷는 귀신 나왔어요.
그니까요. 근데 그런 거 치고 앞으로 잘 뛰는데요?
<laughs> 여기서 파란색 키를 써서 열어줍니다.
저희
이 안에 마지막 사진이 있어요.
오.
이 불협화음은 업보 엔딩에서 얻을 수 없습니다. 여기를 열 수 있는 길 자체가 안 생기기 때문에.
오컬트 동아리에 있는 촛대, 네.
자, 촛대를 얻어주시고 사진을 마저 끼워서 곰인형 얻고 지-, 재시작합니다.
사진 맞고.
이 곰인형이 체크포인트 판정입니다.
그니까요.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촛대랑 국화랑 곰인형 이 세 개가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국어선생님 일기까지 획득하면 이제 진행된 조건이 완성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이 상태로 삼 학년 구 반으로 가면 이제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게 지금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강소연이 지금 이제 그 귀신을 약간 위로하는 그런 의식을 치르고 있는 건데, 저 뒤에 있는 친구 있잖아요. 둘이 원래 동갑내기인데 강소연이 죽였어요. 얘를 밀어서. 그러니까 죽여, 죽였는데 사이코패스거든요, 강소연이. 그러니까 지금 이 강소연 쌤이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이코패스인데
그다음에 여기서 소고비 열쇠를 빠르게 써주고요. 그 다음에 열쇠를 <laughs> 열쇠가 공중에 떠다니고 있어요.
진짜 빠르네요. <laughs> 네.
<laughs> 그 다음에 열쇠를 먹어주시고 이제 이러면 이제 조건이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오면은 딱 맞습니다. 안경 얻고 끝!
자,
이십칠 분 이십사 초. 꽃님.
그래서 잘못한 게 있으면 사과하라고 가르쳤다는 사실을 깨닫고 사과를 했대요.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네. 이게, 이게 이제 제가 완료한 파일이거든요.
네.
그럼 이제 여기 심령사진도 있어요. 이 심령사진도 지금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어놨습니다.
어, 심령. 오.
이, 이게 두, 여기 이 학년 교실의 심령사진이 이제 에피소드 이에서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와, 심령사진 되게 많았네요, 저렇게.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얻을 수 있고, 그 다음 또 화장실의 심령사진도 에피소드 원을 이제 B루트로 해야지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와, 저런 게 다 있었어요, 화이트데이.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심령사진도 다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와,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일단 오늘 고생하신 로터블리치님한테 박수. 와, 원래 이렇게 디비전 투를 이어서 화이트데이 모든 엔딩을 전부 다 일 위를 드셨거든요. 엔딩 한 가지도 빠짐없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어, 어쩌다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고인물 초빙석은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 로터블리치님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유바.
유바.